이 가게가 한 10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역시 가방 라인업들이 되게 많네요. 엄청난 view를 자랑하는 되게 시골 학교 같네요. 아, 네. 지금 시간 8시 반이고요. 여기는 Pamplona 외곽에 있는 비야바라는 동네입니다. 어제 숙소를 Pamplona 시내로 잡은 줄 알았는데 숙소 위치가 마침 여기였어서 그냥 하루 머물렀는데 되게 좋은 동네더라고요. 조용하고 또 사람들도 친절하고. 특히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저녁 먹으러 나와서 다시 들어오니까 숙소가 잠겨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옆에 어떤 가족이 있었는데 아버지랑 딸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이 좀 잘 도와주셔갖고 겨우겨우 그 직원하고 통화가 돼서 비번 패스워드 입력하고 겨우 들어갔어요. 와, 어제 진짜 길에서 잘 뻔했는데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다시 한번 이 스페인의 민심을 좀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일정은 사실은 쭉 Pamplona를 쭉 걸어가 볼까 하다가 볼 것들도 많고 예쁜 것 같아서 오늘은 아침 9시 반에 Pamplona 대성당에서 미사를 드리고 조금 시내 구경을 하다가 그 다음 장소인 푸엔테 라 레이나로 넘어갑니다. 발바닥에 물집이 아직 좀 낫지가 않아서 특히 왼쪽 부분에 계속 진물이 나고 있어서 걷는 게 좀 계속 그랬는데 오늘 하루 좀 바짝 쉬고 오늘은 버스로 이동하고 그 전에 좀 시내 구경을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Pamplona에 내려서 중앙 시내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까스티요 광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중세적인 느낌이 강한 곳 같아요. 가운데 이렇게 정자도 있고, 정자라고 하면 안 되지, 궁전 같은 느낌의 것도 있고. 조금 일찍 성당에 들어가 있다가 나와서 카페 이루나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바로 카페 이루나네요. 보면은 뭐라 그러지? 헤밍웨이가 자주 들렀다는 곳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보면. 정말 웅장하다. 너무 커서 광각으로도 안 잡히네요. 아, 여기 입구에 보니까 순례자 도장을 찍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숙소에 티셔츠를 두고 나와서 어떻게 연락해야 되나 하다가 이 근처 아까 제가 밴드 샀던 약국에 물어보니까 이따 이 사장님이 숙소에 전화해 주시겠다고 하셔갖고 바로 해결됐어요. 제가 너무 감사해서 여기 가게 이걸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약국이거든요. 아, 이 Pamplona 오시면 혹시 꼭 찾아주세요. 아, 진짜 스페인 사람 너무 친절하네요. 제가 서울에서 받은 상처들 다 지금 치유되고 있네요. 아니, 아까는 또 제가 가다가 길에 넘어졌거든요. 그 물로 바닥 청소하시는 차가 지나간 다음에 제가 따라가다가 헛디뎌갖고 넘어졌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바로 와서 또 일으켜 주시더라고. 근데 기운도 없는 할아버지가 또 저를 또 일으켜 주시느라고 또 막 힘들어 하시는 거 보니까 아, 되게 뭔가 낯선 곳이지만 되게 가족적인 걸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카페 이루나. 메뉴가 좋은가 보다. 혼자 너무 바빠서 주문을 못 하겠네. Pamplona 사람들은 아침을 이런 곳에서 먹는구나. 이 가게가 한 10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안에가 정말 멋있어요. 파리에서도 이런 가게는 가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비싸서 그랬나? 이렇게 순례 중에 잠깐 머문 도시를 여행하는 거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와, 점심시간이네요. 옛날에 왔을 때는 마드리드랑 바르셀로나만 갔어서 사실 다른 지역 도시들은 와볼 일이 없었는데 여기가 나바라주의 그 지방 도시 수도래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번화가 볼 것들도 많고 되게 사람들도 즐거워 보여요. 아, 여기다. 가방이 좀 작아서 큰 가방으로 좀 바꿔볼까 하고 들러보려고요. 여기가 순례객들한테 필요한 용품들을 파는 또 가게래요. 좀 약간 실전용 용품들이 많을 것 같긴 해요. 역시 가방 라인업들이 되게 많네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뭐 브랜드 있는 것과 없는 것들까지. 특별히 막 뭘 강요하진 않고 다 한번 착용해보라고 하시네요. 동키 서비스도 접수 가능하다고 또 알려주셨어요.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아, 이런 로션들부터 슬리퍼까지. 아, 결국 카미노테코 가게에서 가방을 바꿨어요. 한 10, 12리터 정도의 그레고리 가방을 써왔었는데 이게 사실 용량이 크지 않고 계속 옷들이 막 빨지 못한 채로 막 들어가고 들어가다 보니 가방 밖에다가 옷을 걸치고 다녔거든요. 그랬더니 자꾸 떨어지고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 모든 짐을 다 지금 백팩 안에 넣었고 스틱까지 다 지금 가방에 장착시킨 상태예요. 뭔가 미니멀리즘을 좀 실천하고자 왔는데 이 기능이 워낙 좋은 가방이라 오히려 나머지 여정들이 더 편할 것 같아요. 평일인데도 되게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오네. 파리에서도 그랬고 스페인도 마찬가지로 다들 어르신들이 막 낮에 이렇게 레스토랑 밖에 앉아서 사람들하고 재밌게 얘기하는 거 보면서 드시고 하는 거 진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분들은 되게 나이가 들어서도 되게 즐겁게 재밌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 짐을 맡기러 우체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큰 탑을 기준으로 왼쪽 편 라인에 있다고 하는데요. 팜플로나에서 제일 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본점이라고 하네요.
한국 우체국하고는 되게 다르게 약간 은행 같은 느낌이에요. 보니까 우체국 간에 이렇게 순례자들 짐들을 보관해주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오늘 맡기고 기본 요금으로 해서 45일 이내로 보관해주는 서비스로 해서 35.95유로로 결제했습니다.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사실 한국으로 보내는 것도 좀 생각을 했어서 국제소포 서비스도 물어봤는데 보니까 한 75유로 정도라서 한 2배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산티아고 콤포스텔라에 있는 우체국에서 짐을 찾는 걸로 생각했습니다. 밥을 좀 먹고 3시에 버스를 타보도록 할게요. Pamplona 종합 버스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네, 3시 출발하는 걸로 2.5유로에 가는 버스를 끊었고요. 되게 재밌는 게 버스 승강장이라고 해서 되게 당연히 지상일 줄 알았는데 지하에 이렇게 버스 승강장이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아무래도 알려준 아저씨가 왜 지하로 데려가나, 날 지하철이 더 빠르다는 건가 해서 와보니까 승강장이 아예 지하에 있더라고요. 이렇게 써있으니까 아, 이건가 본데? 아니라네요. 아니. 여기 약간 한국처럼 딱 정시에 바로 버스가 이 지정된 자리로 오는 것 같아요. 이게 막 미리 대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느낌이 나는데, 네, 지하라 그런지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아, 이게 하루 걸을 걸 2.5유로 이렇게 편하게 가도 되나? 약간 죄책감이 드는데 살짝 어쩔 수 없죠.
Pues eso, estamos, sí, tirando por donde la
한 25분 정도 버스를 타고 와서 지금 푸엔테 라 레이나에 도착했습니다. 아마 다리를 건너야 저기 알베르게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중심가고요. 와, 진짜 조용한 동네네요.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하루 안 걷고 푹 쉬니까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네. 저기 비아에서 먹을 거 좀 사가야겠다. 이번에도 공립 알베르게라 조금 외진데 있나 본데요. 방금 슈퍼에서 한국인 분들을 많이 만났는데 어디 가나 한국인들이 많아서 한편으로는 좀 안전함을 느끼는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더 몰입해봐야겠다 생각이 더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제 지나가다 만난 한국인 어머님이랑 얘기로는 한 4월 첫 주쯤에 스페인으로 입국한 한국인이 올 들어 최대라고 하더라고요. 아마 다 산티아고 순례길을 오신 분들이 아닌가. 와, 진짜 그림 같다. 그냥 순례자를 순례자 숙소라고 하는데요. 언덕으로 올라가네요. 깜짝 놀랐네요. 여긴 줄 알았는데 좀 더 가는 거예요. 여기는 캠핑장이라고 합니다. 되게 시골 학교 같네요. 와, 앞에 수영장도 있고 풍경이 진짜 좋아요. 와, 앞에 엄청난 view를 자랑하는 알베르게입니다. 건너의 도시에서 느낄 수 없죠. 안에 체크인을 해볼게요.
네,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13유로짜리고요. 제가 배정된 숙소는 여기 바로 창문 앞인데 공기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열어놨어요. 바깥의 view는 보이는 것처럼 엄청 좋고요. 나가서 마당에서 조금 더 찍어볼게요. 맥주 한잔 하면서. 슈퍼마켓에서 빵을 좀 사와서 약간 지대가 높은 데 있어서 그런지 전부 산밖에 안 보여요. 이 앞에 들판이 있어서 또 더 넓어 보이고 치킨 들어있는 빵이라서 샀는데 한 입이 마지막 입이 될 것 같은 빵이네요. 그리고 어제 묵은 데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술대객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조금 외진데 있어서 그런가? 근데 오히려 저는 이런 데가 더 한국인들도 없고 뭔가 좀 진짜 까미노를 느낄 수 있는 곳이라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날씨를 보니까 내일 아침 일찍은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아마 우비를 입고 좀 출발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빨래를 급하게 널었다가 걷는 분들이 계시네요. 시간 한 8시 정도 돼서 좀 쉬다가 나가서 빨래를 걷고 오늘은 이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에스테아까지 가는 날이고요. 오전에 아마 비 소식이 있어서 날이 좀 완전히 밝은 다음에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